네, 한 여성지 기자가 본인의 경험을 직접 기사화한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그 딸과 그 예능을 이제 출연했었잖아요.
그랬죠.
그때 이제 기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가 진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열흘 지나서 따로 뭐 추가 인터뷰 하자 하면서 밥을 먹었다 그래요. 그때는 매니저와 셋이 먹었고 별다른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. 근데 문제는 그 다음번에 한 번 더 만났는데 이때 다짜고짜 뭐 내 여자친구 할래 말래 하면서 양손을 얼굴로 뻗어서 입맞춤을 시도했다는 거죠.
예.
그래서 이제 이 여성지 기자가 뭐 하는 거냐 했더니 부부 관계, 뭐 사생활까지 얘기를 하면서 내 여자친구 해달라 해서 뭐 이런 거면 차라리 돈으로 만드셔라 하니까 이것도 물론 합법한 방법이 아닙니다만 나는 그런 대상을 원하는 게 아니다.
예. 예.
뭐 영감을 나눌 수 있는 대상을 원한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. 만남은 더 이어지지 않았지만 그 뒤에 계속해서 연락을 하면서 성적인 어떤 발언들을 했고 그래서 기자가 아니 내가 기자인데 이걸 기사화하면 어떻게 하려고 이러느냐 했더니 기사가 난다면 내 업보로 알겠다.
예. 그러게요. 예.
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이 여기자의 지금 고발의 핵심은 이겁니다.
예.
그동안은 대부분 감독과 배우, 배우와 배우 같은 업장 내에서의 권력의 상하관계 내에서 이루어진 권력의 위계에 의한 성폭력이지 않았습니까?
예.
그런데 이 틀 밖에 있는 나에게도 이럴 정도라면 이 그 업장 내에서는 얼마나 더 만연했겠는가, 그 부분에 대한 고발입니다.
그러니까 그나마 동등하다라고 느끼는 대상에게도 이랬으면은 자기가 정말 갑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, 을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심하게 했다는.
그렇죠. 그래서 이번 조재현 씨하고 김기덕 감독이 어떻게 보면 비슷하게 좀 많이 해서 둘이 동시에 피해 받은 여배우도 있고 한데 스텝 중에서도 그 드라마나 영화 찍을 때 스텝 중에서도 제일 새로 들어온 새내기들 이 직접 대상으로 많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.
예. 네.
그 애들한테 안마도 해달라, 뭐 입맞춤도 하고 성추행, 성폭행, 그 제 어떻게 보면 약한 사람한테 많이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여기자 하면은 여기도 홍 기자 계시지만 여기자가 얼마나 무서워요, 사실.
예. 예.
뭐든지 쓸 수 있는 게 여기자인데 그런 사람한테도 대상으로 해서 저렇게 나 마누 부인하고 잠자리 안 지도 오래됐다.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할 정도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재현 씨가 좀 심했다 이런 생각도 들고 저는 그래서 내사 빨리 해서 어느 정도 좀 법적인 처리도 좀 빨리 해야 될 걸로 봅니다.
예. 예. 예.
이번 조재현 씨하고 김기덕 감독이 어떻게 보면 비슷하게 좀 많이 해서 둘이 동시에 피해 받은 여배우도 있고 한데 스텝 중에서도 그 드라마나 영화 찍을 때 스텝 중에서도 제일 새로 들어온 새내기들 이 직접 대상으로 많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.
예. 네.
그 애들한테 안마도 해달라, 뭐 입맞춤도 하고 성추행, 성폭행, 그 제 어떻게 보면 약한 사람한테.
네, 한 여성지 기자가 본인의 경험을 직접 기사화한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그 딸과 그 예능을 이제 출연했었잖아요.
그랬죠.
그때 이제 기자들을 대상으로 인터뷰가 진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열흘 지나서 따로 뭐 추가 인터뷰 하자 하면서 밥을 먹었다 그래요. 그때는 매니저와 셋이 먹었고 별다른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. 근데 문제는 그 다음번에 한 번 더 만났는데 이때 다짜고짜 뭐 내 여자친구 할래 말래에서 이루어진 권력의 위계에 의한 성폭력이지 않았습니까?
예. 예.
그런데 이 틀 밖에 있는 나에게도 이럴 정도라면 이 그 업장 내에서는 얼마나 더 만연했겠는가, 그 부분에 대한 고발입니다.
그러니까 그나마 동등하다라고 느끼는 대상에게도 이랬으면은 자기가 정말 갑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, 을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심하게 했다는.
그렇죠. 그래서
네, 하면서 양손을 얼굴로 뻗어서 입맞춤을 시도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여성 기자가, 이 여성지 기자가 뭐 하는 거냐 했더니 부부 관계, 뭐 사생활까지 얘기를 하면서 내 여자친구 해달라 해서 뭐 이런 거면 차라리 돈으로 만드셔라 하니까 이것도 물론 합법한 방법이 아닙니다만 나는 그런 대상을 원하는 게 아니다.
예. 예.
뭐 영감을 나눌 수 있는 대상을 원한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. 만남은 더 이어지지 않았지만 그 뒤에 계속해서 연락을 하면서 성적인 어떤 발언들을 했고 그래서 기자가 아니 내가 기자인데 이걸 기사화하면 어떻게 하려고 이러느냐 했더니 기사가 난다면 내 업보로 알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이 여기자의 지금 고발의 핵심은 이겁니다.
예. 그러게요. 예. 예.
그동안은 대부분 감독과 배우, 배우와 배우 같은 업장 내에서의 권력의 상하관계 내